신치토세 공항 도착했습니다. 10년 만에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22번으로 타면 됩니다. 완전체. 아, 난 잘라 먹어야겠다. 바로 이게 삿포로 감성이지. 이 삿포로 클래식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누가 눈 공룡 만들어놨어. <laughs>
너무 추워요.
내리자마자 갑자기 북극이에요. 신치토세 공항 도착했습니다. 벌써 약간 저녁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4시 15분 비행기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리무진 버스 타고 호텔로 가볼게요.
이게
입 나와 너무 웃긴다. 아, 여기 짐 바로 여기서 찾나봐. 여기 이온에서 트래블 월렛으로 돈 뽑을게요. 누구 거지? 지금 엄청 추워졌어. 입김 나는 거 봐. 역시 삿포로는 삿포로다. 10년 만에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23번 쪽에 오면 공항버스 탈 수 있나 봐요. 여기 고속버스 표 사러 왔어요. 札幌の南三条まで、はい。あ、3人です。1300입니다. 1인에.
空港ターミナルビル内での端末のご利用は大変危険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22번으로 타면 됩니다. 이렇게 받았어. 1인당 1300. 저희 버스가 왔습니다. 드디어 내립니다. 짐은 조금 기다려달래. 야, 스스키노에 도착했어요. 엄청 미끄러워요, 길이. 차라리 얼어있으면 모르겠는데 약간 녹는 분위기여가지고. 아, 손 시려. 여기 호텔 저희는 삿포로 인터내셔널 여기 했어요. 옆에 바로 로손도 있고 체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でにチェックインしたと思う。
あ、そうですね。一部屋もうチェックインされてますね。
はい。はい。はい。
こちらに、あなたのお名前をお願いします。と、一部屋2名ですね。
はい。
もう1名様のパスポート。
추워요.
階でご用意してます。
はい。
一応お連れ様のお部屋が隣になりますね。609と10で用意してます。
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따뜻해. 여기는 엄청 로비가 어두워요. 짜자자잔 짠. 와, 도착. 방 좋다. 깔끔한데 엄청? 여기에 냉장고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아주 딱 두 명 쓰기 괜찮은 방인데? 오, 괜찮은데요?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욕조도 있고 딱 그냥 일본 호텔 딱 사이즈예요. Not bad. 옷장은 없고 이렇게 옷걸이로 있네. 이 블로그 친구들 아주 바쁩니다 지금. <laughs> 저희는 조금 쉬다가 8시 반에 징기즈칸 식당 예약해뒀거든요. 그거 먹으러 가기 전에 옷을 좀 갈아입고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장갑이랑 이런 거 끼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막간을 이용한 unboxing time. 온러닝에서 클라우드 5 모델 샀거든요. 조금 사이즈를 크게 사야 된다고 해서 하카타에 여러 군데 가봤는데 다 230 사이즈 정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근데 캐널시티인 알펜에서 240 사이즈 남아있어가지고 검정색 방수 모델로 샀습니다. 면세 받으니까 한 17,000엔대 정도? 여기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조금 사이즈 많이 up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끈이 이렇게 따로 들어있고 원래는 이렇게 고무끈으로 돼 있어요. 러닝화라서. 원래는 정 사이즈 230 신는데 240도 여유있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240으로 샀습니다. 오늘 이거 산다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지. 그러면 좀 이따가 징기스칸 먹을 때 다시 켤게요. 저희는 이제 나갑니다요. 술을 보러. 저희는 술 쇼핑하고 이제 징기스칸 예약해둔 데 먹으러 갑니다.
브이로그에 올라오는 거예요?
네. 소은이의 첫 등장이죠? 이제 드디어 완전체가 됐어요.
잔만다인
<laughs> 완전체.
만간부.
저희는 여기 2층에 있는 호레가 징기즈칸 여기 갈게요. 짠. 혹시 자리 있으면 들려 보내주겠지. 안녕. 8時半の予約したんですが、4人です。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あ、ダインです。はい、はい。
ね、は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はい。
空いてるところ
저기 비어 있는 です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生ビール주세요. 生ビール。
나 첫 징기스 경험이다 했다.
그러니까.
4점 나온다, 야.
올려 올려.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즐거운 삿포로 여행을 위하여 <laughs> 먹어볼게요. 소스 찍어서.
내가 먹은 양고기 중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처음에는 약간 괜찮은데 끝에 약간 그 암내 있잖아.
누린내. 못 먹는 사람은 그 냄새가 난다 하더라. 다 나왔습니다. 아, 난 잘라 먹어야겠다.
가연아 맛있다. 좋은데 데려다줘 고맙다.
아닙니다.
이게 제일 인기 메뉴일까? 이게 남라고?
양말을 같이 많이 먹어.
양고기 좋아하나?
밥도 시켰어요.
에어컨 안 가지고.
제 모동이랑 여기 생와사비도 시켰어요. 다양하게.
짬뿌의 새로운
아, 이거 서비스 주셨어요. 영수증 길이 봐. 얼마 나왔어요? 17,460엔 나왔어요.
이건 내 돈이고.
우리 돈도 기부하자.
저희는 요거 편의점 먹고 자겠습니다.
아파 죽겠다. 너무 힘줘.
이거는 비어 하이볼이라 돼 있거든. 삿포로 한정으로 신메뉴로 나왔대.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 유자인데 이것도 그 한정 출하래. 서울 유자 추하이.
못 참지.
홀리 몰리 꽉 났잖아요.
와, 오늘은 눈이 적게 많이 와요. 눈발이 날리는 중. 오늘은 오타루를 갈 겁니다. 오전에 스프카레를 먹고. 갑자기 눈이 미친 듯이 와요. 갑자기 악몽이 생각난다. <laughs> 이런 날은 그래도 포슬포슬 눈이라서 덜 자빠지는데. 준비 다 하고 스아게 오픈런 하러 출발합니다.
아, 하긴 아니, 모자 진짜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눈이 많이 오는
바로 이게 삿포로 감성이지. 뽀득뽀득해 눈이. 점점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우와, 스아게 먹으러 도착했어요. 엄청 일찍 왔어. 저희 오픈런 1등 했습니다. 30분 전에 왔는데 드디어 스아게를 먹다니. 갑자기 화재 경보 울려요. 마사님, 엘리에서 불난 거 아니지? 너무 많이 기다려야 돼서 커피 사러 근처에 갑니다. 카페도 10시에 열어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앞에 가서 따뜻한 커피 사가지고 기다리려고. 저희가 1등이거든요 지금 현재까지는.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
Event today. So the coffee, it's not Nodes Coffee. So we're doing like a international market, like a Christmas market.
아,
Yeah.
라떼 먹을 거야?
응.
お持ち帰りも大丈夫、できますか？
あ、できますよ。
아, 그래?
あったかいラテを3つと、エチオピアのホットで1つで、はい、以上で。
ラテ。はい。2600円になりますね。
クレジットカードもできますかね？あ、現金のみですか？
現金のみですね。
あ、わかりました。
すいません。
안 된다.
2600?
응.
3000円です。かわいいね。
あ、あります。
<laughs>
사장님 얼굴인가?
ね、どうぞ。
저분 얼굴 같은데?
チェンさんですか？
チェンさんです。
あ
お店がないけど、この感じ、ポップアップイベントとかやってます。
あ、そうですか。イベント的に、
イベントで、そうそうそう。今日だけここを借りて、友達と一緒にやります。
そうですか。 여기 완전 분조카. 근데 원래 brewing 하는 분이 아니신 것 같고 오늘은 이벤트로 행사하는 날 와가지고는 커피를 먹게 됐어요. 오히려 좋아요. 라떼 아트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에티오피아랑 라떼. 마셔볼까?
어, 예쁘다.
맛있다.
때려 넣어가야겠다.
얼마 안 남았어. 나머지는 가서 친구들이랑 먹도록 할게요. 거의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よかったです。すいません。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호점이 오픈해서 바로 안내해 주신다고 해서 여기로 갑니다. 바로 앞이에요. 4층. QR로 주문하면 돼요.
또 못 바뀌었는데 아직.
메뉴로 이동. 1인당 최소 1개의 음식을 주문하래요.
바삭하게 구운 닭가슴살 카레 이거였어. 이게. 난 저거 할게. 시그니처 그럼. 그다음에 매운 거는 나 4단계. 3단계. 4단계. 밥 3단계 누구였어? 중간 밥 본통?
그리고 치즈 라이스 싱글, 그 다음에 뭐 추가한다고?
브로콜리, 브로콜리.
삿포로 클래식 먹겠습니다.
다인아 한 모금만.
아침부터 맥주.
아, 다인이 한번 찍어줄래? 귀여워요. 상큼해요. 삿포로 모델 같아요. 영혼이 없는데? <laughs> 피곤하다 지금 갑자기.
바로 집어넣어버려.
한 모금만. 아, 미안.
저희의 스아게가 다 나왔습니다. 요거는 장기 커리고 요거는 그냥 일반 닭 목살 카레 시그니처 메뉴. 그리고 밥도 치즈밥으로 시켰습니다. 보통 사이즈. 먹어볼게요. 아니, 밥에 뿌리면 될 것 같아.
나는 레몬 좋아해.
フォークがないんですが、2つお願いします。 와, 이거 닭 껍질인가 봐.
이 먹어볼까? 맛있어?
그 맛이야?
먹는다. 별로 안 매운데?
안 매운데? 약간 물래?
되게 특이한 맛이야. 처음 먹어보면.
생각나더라.
약간 삿포로의 평양냉면. 한 3번 이상 먹어야 생각나는 맛있는 그런.
저는 호입니다. 처음부터.
소리는 어때?
혹시 가지 먹을 사람? 연근도.
연근 진짜 좋아해.
아, 나 연근 진짜 싫어해.
브로콜리 미쳤다.
맞지? 아니 내가 브로콜리를 안 먹는 사람인데 여기선 진짜 너무 맛있었다니까.
브로콜리 꼭 추가하라고 하네요.
진짜 그것도 얘기해줘. 태어나서 처음으로 내가 여기서 먹었다. 안 좋아하지만.
말하세요. 여기 넣어줄게.
땡땡땡양은 여기서 브로콜리를 처음 드셨다고 합니다.
그 맛있다는 브로콜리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네.
브로콜리.
브로콜리가
이게 구우니까 고소함이 더 올라오네.
닭고기는 이렇게 먹으면 돼? 구황작물의 도시라잖아.
1시간 반을 기다린 보람이 있네. 저희는 10시 오픈인 줄 알고 엄청 일찍 나왔는데 11시 오픈이었어요.
아까 내가 헬렌이 들었거든.
10시 조금 넘어서 줄 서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한국인이 1등이다 항상. 바지런해요, 바지런해.
우리가 1등 할게.
한 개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맵다.
나 한 번 먹어볼래.
역시 일본인의 매운맛에 속지 말지어다.
안 맵지.
이 삿포로 클래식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눈물 날 것 같아. 스프 카레를 삿포로에 와서 다시 먹다니.
추억 가서.
그때도 싸게 먹었었어?
싸게도 먹고 온갖 스프 카레 집 다 갔지 나는.
유명한 데 또 하나 더 있던데 이거 말고.
가라쿠. 우리 유학생들한테 유명한 사마라고 거기도 있고 거기 거 제일 많이 먹고.
거의 좀 저렴했어?
생각보다 국물이 좀 더 진해서 난 좋았어 거기가. 여기 스스키노역에서 삿포로역까지는 지하로 이어져 있어서 저희는 기차 타러 삿포로역까지 걸어갑니다. 이제 오타루로 갈 거예요. 걸어서 삿포로역까지 왔는데 삿포로 보니까 진짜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요. 역시나 사람 많고. 4번 플랫폼 올라가서 오타루 가는 거 탑니다. 이제 미나미 오타루역에 내려가지고 오타루 구경 좀 하고 카페도 가고 나중에 카이센동 집 예약해뒀거든요. 그래서 거기 먹으러 갈 거예요. 오타루는 지금 엄청 눈이 많이 오고 있거든요. 누가 눈 공룡 만들어놨어. <laughs> 눈오리 같은 거 만들어놨어요. 누가. 이 뽀득뽀득 눈 밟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여기 오르골당 있는 데가 있습니다. 오타루 오르골당.
오르골당 안에 들어왔어요. 저 안에가 중간에가 예쁘다. 우와, 나 이거 좋아하는데.
난 이거 맛있겠다.
귀여워.
오르골.
이거는 그거다. 갯가재.
이거 맛있겠다. 난 이거 맛있어 보여.
<laughs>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위에서 다 볼 수 있어요. <laughs> 귀여워. 오르골당 보고 나서 이제 르타오랑 로카테 이런 데 가서 과자, 빵 이런 거 사려고. 이걸 오랜만이야.
뭐야, 카페야? 저 카페야?
너무 추억 돋는다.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먹을래? 오징어 사러 왔어. 이카타로. 저희는 3시에 카이센동 예약해놨는데 지금 늦었어요. 3시 4분이거든요. 이거 오징어 산다고 줄을 서가지고 내가 안 넘어질 것 같은 이유를 알아냈어.
왜?
내가 거북목이기 때문에 유리해.
아, 앞으로 중심 쏠려서?
<laughs> 앞으로 걸으니까. 삿포로에서 앞으로 중심을 앞으로 해가지고 걸어야 안 넘어지거든요.
거북목 게이드.
제가 거북목이기 때문에 한 거북목 하기 때문에 이게 아주 유리합니다.
아, 나는 오리궁뎅이라서 별로 안 좋겠네?
<laughs> 그러니까 뒤로 무게 중심을 하는 순간 이렇게 뒤로 캉 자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머, 조심하세요.
또 눈 옵니다.
눈 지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저기 갈 거예요. 돈베라고. 오타루점이 새로 생겨서. 아, 눈이 지금 엄청 많이 와요. 약간 가짜로 뿌리는 것처럼.
하면서 먹어야겠다.
오타루 오나. 눈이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과연 받아줄지. 야, 사람이 별로 없어서 괜찮을 것 같다. あ、すいません。3時に予約したんですけど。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奥のお席どうぞ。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ホタル朝一丼を4つお願いします。
はい。朝一丼、上と波ありますが、どちらがよろしいですか？
ああ、何が違いますか？
マグロが赤身か中トロかに変わります。
あ、中トロ。ああ、これで上でお願いします。
じゃあ4つで。
はい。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以上です。
はい。
카이센동 파는 데거든요. 저희 밥이 늦게 준비된다고 드링크를 4잔을 무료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링고수. 나 근데 아이폰
아, 와, 맛있다.
태민 나중에 충전하고.
우와.
어마어마하군요. 카이센동과 삿포로 클래식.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까부터 먹어볼게요. 이거.
연어도 맛있다.
카이센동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아니지. 한국에서 먹었잖아. 처음이야. 츠지야 엄청 유명한 데서 도쿄에. 근데 츠지야
한치 진짜 쫀득쫀득해. 밥도 방금 해서 완전 따끈따끈해. 아, 밥이 왜 이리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슈토로.
바다가 느껴지는 맛이에요.
와, 참치 진짜 맛있네. 그리고 이 관자가 유명해요, 또.
진짜?
hokkaido는 호타테. 제가 6개월 만에 10kg가 쪘답니다. <laughs> 공항에서 엄마도 못 알아볼 정도로 살이 쪘었기 때문에.
사람 10kg째 못 알아보구나.
이건 알아보고 싶지 않았겠지, 엄마는.
흐린데.
저건 내 딸이 아니다, 이거.
걔가 영향이 인간도 걸러내고.
까다로운 입맛이 괜찮으십니까?
맛있어. 인간도 걸러내고. 한치가 제일 맛있군요. 나라를.
한치가 진짜 진짜 쫀득쫀득 부드러워.
완전 맛있어. 나 우정이는 장어 먹으면 더 픽픽해.
우니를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hokkaido도 관자가 유명하다고 하죠?
관자는 지금 아껴 먹고 싶어.
아까 다인이가 얘기하지 않았어?
갑자기 한국인의 밥상 들어가죠?
<laughs> 최고라.
역시 해산물의 동네에 와서 해산물을 먹어야 합니다. 우리 예약이 좀 늦어서 오마카세는 못 먹어서 좀 아쉽지만 다음에 와서 먹는 걸로.
전 충분히 맛있어요, 이거.
저희는 밥 다 먹고 나와가지고 오타루 운하 구경하러 갑니다. 아주 밤에 불 켜지니까 오타루 분위기가 또 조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눈이 그쳤어. 근데 매우 춥습니다. 이게 장갑을 안 끼면 손이 시려워가지고 장갑 필수. 오타루 운하 です. 하하. <laughs> 인생 사건 지기에.
모습이 얼굴 더 이쁜 것 같은데? 난 LH야.
오타루역 와서 이거 먹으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지정석은 만석입니다.
이제 삿포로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바로 5번으로 가세요. 아이고 예뻐라. 삿포로역 도착했어요. <laughs> 이자카야 예약해둔 데 왔습니다. 이자카야 들어왔어요. 이거 술 메뉴인가?
얘들아, 고생했다요.
아니 아니. 약간 사람
향 진짜 좋다 이거.
많이 난다.
향이 미쳤다.
오늘의 메뉴야?
오늘의 추천 메뉴거든 여기는.
아니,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무튼 걔가 그 뭐지?
뭐 치즈 그라탕이랑 게살 크림 고로케. 와우, 맛있겠다.
이거 빵이랑 같이.
하치미츠를 조금 뿌릴게요. 와, 꿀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먹어봐야겠다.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없습니다, 맛없어.
야, 존맛이야.
이 조개랑.
미쳤다.
역시 오스스메 메뉴를 먹어야 맛있어요. 게살 크림 고로케.
짜자잔.
라벨이 너무
야, 존맛.
귀엽다. 이거 되게 뽀얗게 생겼어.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교촌인데?
진짜?
약간 짭짤한 교촌.
이거 뭐야?
우엉튀김 맛있어.
와, 완전 단짠단짠이네. 맛있어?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무슨 맛이야? 탄산이 있고.
무섭니? 집에 가서 먼저 씻고 잘게요.
이거 참치로 만든 육회인갑다. 맛있겠다.
김 맛있어 보인다. 한국 김 같아.